올해가 5.18 40주년이에요. 그래서 ACC 시네마테크에서도 5.18 40주기를 기념하는 영화제를 준비했다고 보고요. 뒤에 보시다시피 5.18 영화 주간이라고 하는 타이틀로 이번에 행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그 이정국 감독님의 부활의 노래는 1990년에 촬영을 해가지고 91년에 극장 개봉을 했죠. 광주에서도 개봉을 했는데 제가 알기로는 무등극장에서 3월인가요? 4월인가요? 그때 개봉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일단 감독님한테 30년 전에 만든 영화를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오늘 또 이 자리에서 또 함께 관객들하고 보셨잖아요. 일단 좀 감회 일단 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예. 뭐 사실 제가 부활의 노래로 영화가 개봉은 했지만 이제 그 당시에 뭐 조금 잘린 상태로 했는데 제 인생으로서는 바닥을 쳤죠. 그러니까 좀 안 돼가지고 한 2년간을 정말 그 기생충에 나오는 반지하보다 못한 그런 방에서 살면서 이제 두해자기로 겨우 이제 충무로에 복귀를 했고, 뭐 지금 이제 대학에 있지만은 그래도 어떻게 살아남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5.18을 겪지는 않았지만 그 영화를 만드는 과정에서 나중에 평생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법정에 서기도 하고 영화법 위반으로 벌금도 내고 또 제가 혼자서 정식 재판 청구해서 그 변호사도 없이 돈도 없으니까 그래서 뭐 벌금을 좀 낮추고 결국에는 그냥 항소를 포기했는데, 사실 저도 이제 트라우마에 빠져가지고 그냥 그대로는 우리 가족도 그 당시에 광주에 있었고 제 친구들 많은 사람도 있었지만 단 한 번도 지금까지 광주 5.18 이야기를 해본 적이 없어요. 너무 가슴 아프고 그러기 때문에 저희 형님이나 동생들도 그때 5.18 때 광주에 다 살았고요. 그러다가 이제 몇 년 전에 광주에서 시니어분들하고 이렇게 영화를 이제 5.18 다큐 반성을 찍으면서 그때 처음으로 5.18에 대한 이야기를 광주 분들하고도 이야기하고 하면서 다큐를 찍으면서 저도 이제 트라우마 극복이 돼서 작년 말에 이제 광주시 지원을 받아서 아들의 이름으로라는 영화를 그 안성기 씨, 윤유선, 박근영 씨 주인공을 해서 만들어서 원래 올해 5월 지금쯤 개봉을 하려고 그랬는데 코로나 때문에 가을로 연기했지만 저도 영화 인생 2막을 또 다시 열게 됐습니다. 어쨌든 그 부활의 노래는 지금은 그동안은 좀 창피했어요. 아, 내가 영화적으로 좀 더 잘 만들 수 있었어야 되는데 좀 그랬다 했는데 그래도 오늘 뭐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공개를 하고 또 옛날 영화니까 좀 봐주신 면도 있을 거지 하고 이제 그 하는데 그때 그래도 이야기를 우리가 이걸 가지고 이제 서울에서도 좀 했고요. 그래서 아무튼 감회가 새롭습니다.
부활의 노래는 그 광주 영화로는 상업 영화로는 처음이에요. 지금 5.18 영화주간에서 상영하는 내일 지금 이 자리에서 선을 보이게 되는 오 꿈의 나라하고 황무지하고 칸트씨의 하루 같은 경우가 독립영화로는 처음으로 시도한 그 5월 영화들이죠. 그리고 오 꿈의 나라까지 해서 87년, 88년, 89년 이렇게 세 편 연속해서 독립영화 진영에서 5월 영화들이 나왔고, 90년에 이제 이정국 감독님이 부활의 노래라는 영화를 선보이면서 35mm 필름으로 찍은 최초의 영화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작품이 이제 부활의 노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질문을 몇 가지를 좀 드릴 텐데 객석에서도 질문을 좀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제 보면서 그 어떤 부분이 감독님한테 좀 물어보고 싶은 가장 큰 것이 뭐였냐면은, 이 영화 속에 부활의 노래라는 영화 속에는 크게 5월을 상징하는 크게 두 인물이 나오죠. 철기라는 이름으로 분한 박관현 열사, 그리고 태일이라는 이름으로 분한 윤상원 열사, 맞나요? 갑자기 지금 예. 이 두 분의 이야기를 부활의 노래의 그 중심 인물로 세워가지고 이야기를 펼쳐나가고 있는데, 영화를 쭉 따라가다 보면은 결국에는 박관현 열사로 분한 태일이라는 인물을 따라가게, 아니, 태일이 아니라 철기라는 인물을 따라가게 되거든요.
철기.
이게 다시 말해서 끝까지 영화를 보고 나면은 이 영화의 주인공은 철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감독님이 선택을 하셨을 것 같아요. 윤상원을 이렇게 좀 집중적으로 다룰 것인가, 박관현 열사를 더 집중적으로 다룰 것인가. 이제 그런 점에서 영화는 박관현 열사한테 무게중심을 뒀다고 보는데, 이렇게 좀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사실 제가 이제 데뷔작을 준비하면서 저는 오직 영화만 해왔기 때문에 영화과를 다녔고 오직 단편도 만들고 독립영화를 하다가 저는 사실 운동권도 아니었고 데모 한번 해본 적도 없고 영화인이니까 영화로서 발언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고민하던 중에 우연히 책방에서 광주의 넋 박관현이라는 책을 봤어요. 근데 그걸 읽고 아, 이걸 하고 싶다. 그런데 그 필자가 바로 오늘 여기 와 있는데 임낙평 씨였어요. 임낙평 씨 잠깐만 좀 인사를 하시죠. 예, 아이고 감사드립니다.
영화 처음과 마지막에 고증해서 감독님 그 각본 감독해가지고 이정국 이름이 있는데 그 앞에 나오는 이름이 이제 고증해서 임낙평 선생님이시죠.
예, 예. 그 위에, 예, 예. 근데 그 이름을 보고 깜짝 놀란 게 제 고등학교 때 우리 반 동창이었어요. 그래서 바로 전화를 해가지고 와, 이건 내 영화를 하고 싶다. 그래서 그래. 그래가지고 이제 광주 와서 여기저기 이야기 듣고 증언 듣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영화를 만들게 됐는데, 박관현, 이제 제가 윤상원 열사도 그 당시에 이제 알았지만은 할 수가 없던 게 도청을 우리가 예산이 없기 때문에 사실 이 영화가 그 당시 한 3,500 정도를 돈을 모았고 저도 한 600 정도 넣고 여기저기서 다 스태프들이 돈을 안 받고 그냥 자기 돈 넣고 이게 영화를 다 했어요. 배우들도 그 돈 안 받고 우리 여기 나오신 여주인공도 한 뭐 많이 못 받아서 한 50만 원 받았나? <laughs> 너무 미안하더라고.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거 상영하는 여기저기서 돈이 조금 나오길래 그때 당시 고생했던 스태프들 다 지금 나눠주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 당시에는 우리 같이 그 영화를 하는데 운동도 못했고 민주화에 이게 아무 역할을 못했다는 그런 그 부채의식, 죄책감 이런 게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윤상원 열사 같은 분을 이제 이야기하고 싶지만은 그걸 다루기에는 너무나 스케일이 크고 특히 이제 박관현 열사가 그 죄의식 때문에 그 현장에서 도피했다는 그 감옥에서 그렇게 투쟁하고 싸워서 그렇게 결국은 단식 투쟁으로 돌아가셨는데 그런 분들의 어떤 삶에 대해서 너무 경외감을 느꼈죠. 그래서 그 죄의식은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 갖고 있는 그런 어떤 부채의식일 수도 있다. 이제 그래서 박관현 열사를 중심으로 이제 다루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그 현실이나 봉주인은 이제 제가 가상으로 넣었지만 거기 실제 그 광주 들불 야학을 이제 모티브로 해서 그 주인공을 새로 이제 창작을 했고요. 그리고 참고로 여기에서 그 이제 나중에 윤상원 열사하고 박기순 열사 이제 그 영혼 결혼식은 실제지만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는 제가 픽션으로 한 거고요. 그래서 이름을 바꿨죠. 그리고 철기하고 현실이 그 러브라인도 사실은 그 창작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름을 그대로 이름을 쓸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일부 창작에 가미된 거니까 그렇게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제가 저는 이제 이 영화를 그 비디오 테이프로 봤거든요. 근데 오늘 다시 보는데 정말 새로운 영화를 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감독님도 서두에 말했지만은 이거를 그 다시 demastering 하면서 편집을 다시 할 수 있는 기회가 감독님한테 주어져 가지고 굉장히 영화가 좀 속도감이 좀 있다는 느낌을 굉장히 받았고, 촌스러운 장면들이 많이 좀 이게 드러냈어요. 가령 이런 장면들이죠. 어떤 장면이냐면은
아이고.
철기하고 현실하고 그 촛불 놓고 그 이렇게 그 서로 두 사람만 하는 그 이렇게 그 예식을 치르는 장면 다음에 오늘 영화에서는 촛불 두 개를 한때 합치는 이런 효과를 줘가지고 거기서 커트가 되는데, 제가 비디오로 본 장면에는 두 사람이 이렇게 뭔가 스킨십이 있는 장면이 있어요.
결혼식.
예, 그런 장면까지를 감독님이 이번에 편집하시면서 드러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와, 이렇게 편집을 해가지고 새로운 영화가 됐구나. 그래서 오늘 깜짝 놀랐는데, 일단 예, 그런 그, 예, 그 이야기도 좀 해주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 영화는 부활의 노래는 이제 90년에 만들어졌지만 91년에 개봉한 영화잖아요. 그리고 이 영화는 아까 감독님도 서두에 말씀하셨듯이 검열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 검열 관련해 가지고 조금 이야기를 너무 이야기하려면 굉장히 길지만 조금 짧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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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처음에는 이 영화를 최초로 공개한 것은 1990년 7월에 완성해서 8월에 그해 8월이 연세대학교 그 뭐 평화축전인가 거기에서 처음 공개를 했어요. 근데 이제 공인윤리위원회에서 그 심의 받기 전에 시사를 했다 그래가지고 심의 거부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항의를 하니까 결국 받아줬는데 100분에서 25분을 잘랐어요. 그러니까 영화 틀지 말라는 거죠. 핵심을 다 잘랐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 당시 국회의원들 찾아다니고 그때 제가 국회에서 노무현 국회의원도 보고 그랬는데 그분들한테 막 항의하고 하니까 이제 그쪽에서 공인윤리위원회 압력이 들어가지고 다시 재심을 받아줘서 결국은 한 5분 정도 잘리고 이제 1991년 3월 1일 날 개봉을 했고 그 개봉 날 김대중 전 대통령께서 그 평민당 국회의원분들하고 많이 오셔가지고 이제 봐주시고 저한테 우리 고생했다고 100만 원 그 금일봉을 주신까지 생각이 나요. 아무튼 그런 과정을 겪어서 94년에 문민정부 들어서서 제가 다시 원상복귀해가지고 다 힘을 넣어가지고 그때 이제 다 복원돼서 이제 조그만 데서 이제 재상영 뭐 하루인가 잠깐 했는데 이제 그걸로 이게 백상예술대상 제가 처음으로 이제 신인 감독상을 받아서 이제 재평가를 이제 이 영화가 받게 되었고, 그리고 아까 잘린 부분 잘 말씀해 주셨는데 저도 그 장면 때문에 오글거려가지고 이 영화를 공개하고 싶지 않았어요. <laughs> 그래서 다행히 이제 저한테 그 좀 제가 이제 편집을 지금도 이번 영화도 제가 편집 아들이 이름으로도 제가 편집 다 했는데 이제 지금 관점에서 보니까 너무너무 그래서 이제 그 장면을 필두로 그 장면은 분명히 잘라야겠다. 이제 <laughs> 다행히 자르니까 조금 그럴듯해 보였는데 이제 그렇게 하고 다른 많은 장면들도 13분을 잘랐어요. 전혀 스토리 지장도 없고 그래서 아 이게 편집이라는 게 정말 중요하구나를 느꼈습니다.
그 영화에 보면은 그 태일이하고 영화에서는 민숙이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는데 엄밀하게 따지면 윤상원 열사와 박기순 열사의 영혼 결혼식 장면이죠.
예, 예, 예,
이제 그 장면 같은 경우도 실제로 82년 당시에 망월동 구모역에서 영혼 결혼식이 있었죠.
예, 예,
근데 이제 감독님이 부활의 노래라는 영화를 통해서 다시 영화 속에서 이제 구현을 해내고 있는데, 저는 보면서 좀 아쉬웠던 것이 그 두 사람의 영혼 결혼식 장면에는 그 너무도 유명한 임을 위한 행진곡이라고 하는 노래가 그때 처음으로 초연이 됐지 않습니까?
예, 예. 아,
그랬는데 오늘 영화에서는 감독님이 그 곡을 썼을 법도 한데,
그 당시에 노태우 정권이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찍을 때도 다 몰래 찍었어요. 이제 개봉, 연세대에서 처음으로 개봉할 때, 개봉이 아니라 시사할 때 알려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음악을 쓰면은 어떻다는 것을 아마 그래서 그랬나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나도 아, 저게 딱 이물량 행진곡이면 딱 맞을 텐데 그 생각은 했어요. 예, 예.
예, 임을 위한 행진곡 저 궁금해가지고 물어봤고요. 그 영화의 클라이막스 부분에 감독님이 굉장히 그 힘을 주어가지고 영화 전문 용어로는 몽타주 시퀀스라고 하죠.
예,
다시 말해서 그 두 명의 태일하고 민숙의 영혼 결혼식이 펼쳐지고 있고, 그 펼쳐지는 와중에 이제 현실이 뱃속의 아이 때문에 이렇게 병원을 향해 가는 택시 안 장면과 병원 앞에 장면까지, 그리고 감옥에는 그 철기가 박관현 열사가 죽어가는 이 세 개의 시공간을 연결해가지고 몽타주 시퀀스로 연결을 해냈거든요.
예, 철기, 예,
다시 말해서 그 영혼 결혼식이라고 하는 이 죽음, 그리고 철기도 지금 40일간 단식 투쟁을 해가지고 거의 지금 목숨이 죽어나가고 있는 상황이고, 또 한쪽에는 탄생이 있단 말이죠.
예,
이 죽음과 새롭게 그 태어나는 이 어떤 탄생, 이런 것들을 몽타주 시퀀스로 담아내신 의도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너무나 힘을 줘가지고 연출을 하셨기 때문에 조금 이야기를 좀 많이 들어보고 싶습니다.
예, 예. 지금 보면은 뭐 조금 유치하고 좀 너무 빤히 보이는 이제 전략인데, 그래도 나름대로는 그동안 영화 공부한 걸 막 이렇게 드러내려고 애를 썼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 나름대로 그 인물을 이제 허구 픽션의 인물을 현실을 설정했을 때 이제 그런 뭔가 희망, 그리고 이 영화는 어떻게 보면은 현실이의 성장 영화처럼 좀 꾸며져 있다는 걸 언뜻 눈치챘을 거예요. 끝에서 현실이가 막 봉준이한테 연설을 하잖아요. 우리는 이거 끝나지 않았고 우린 우리끼리 할 수 있다. 우리가 여학생 모으고 강사도 모으고, 교사도 모으고 뭐 이렇게 하면서, 그러니까 아주 그 공장에 다니는 여공이었던 현실이가 이 5.18을 겪으면서 점차 성장해 가는, 봉준이도 마찬가지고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고, 어떤 아이는 어떤 이걸 이제 희망으로서, 미래에 대한 희망으로서 이제 제가 그 설정을 한 거예요. 제가 이제 이번에 아들의 이름으로도, 아들의 이름으로라는 게 그 아들이 이제 우리 후세대들 5.18을 겪지 않았지만 그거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 세대가 우리 어른들한테 뭔가 이제는 뭔가 고백하고 진실을 향해서 뭐 해야 되지 않냐, 이제 그런 느낌의 이제 그 모티브가 있는데, 이 영화에서도 마찬가지로 아이는 그런 희망의 상징으로서 이제 설정을 했어요. 예, 뭐 그 당시에 영화를 만들 때는 뭐, 아, 이건 감옥 갈 수도 있다, 이제 그런 각오로 했고, 그렇다고 뭐 저는 사실 오직 영화만 생각했지 그 외의 걸 생각을 못 해봤고, 그 전에도 그렇고 지금까지도 그랬고, 이제 그래서 그 당시에는 어떻게 한편은 두렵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뭐 이제 오직 영화를 만들고만 그걸 완성해서 모든 책임을 제가 져야 되기 때문에, 사실 원래 대표는 이제 그때 당시 후배들이 여럿이서 여기 자막에는 나오지만 맡았는데, 마지막에 이제 개봉하려니까 겁이 나서 이제, 아, 그리고 제 입장에서도 내가 모든 책임을 져야 된다, 감옥 갈. 그래서 원래 이제 법적인 대표를 제가 맡게 된 거예요, 막판에.
그래서 제가 이제 법정에 불려 다니고 나중에 모든 법적인 관련해서 이제 했는데, 지금 이제 이번에 제가 아들의 이름으로를 다시 만들게 되면서 느끼는 것은 이제는 그 당시를 어떻게 지금 현재의 관점에서 해결하고 할 것인가. 그런데 여전히 해결은 안 돼 있고, 그래서 이제 이번 영화는 현재의 관점에서 어떤 그걸 바라보는 40년이 지난 지금의 어떤 가해자, 그러니까 그 가해자하고 피해자 트라우마인데 그 가해자가 이제 책임자가 아니라 책임자한테 어쩔 수 없이 이제 명령을 받고 행동했던 사람들, 그리고 그 당시 피해를 입었던 사람들의 어떤 트라우마를 다루되, 이제 일종의 제가 그 영화를 만들게 된 게 이제 굉장히 수많은 자료를 제가 원래는 5.18 11 항쟁을 다루려고 시나리오가 있었어요. 한 200억 예산 정도 들 만한. 근데 이제 도저히 너무 예산이 커서 투자 잡기는 힘들 것 같아서 이제 저 예산을 하나 써놓은 게 이제 이거였는데, 그러면서 그 수많은 자료 읽으면서 제가 느끼는 생각이, 이상하다. 이렇게 당하고 억울하게 진짜 힘들었. 이 정도면 복수 한번 하지. 왜 한 번도 사적인 복수를 할 생각을 안 할까, 사람들이, 광주 사람들이. 제가 이제 지금도 광주 사람들 만나면 항상 느낀 게 참 물 같다. 그러니까 그 말이 영화에서도 제가 쓰고 있는데, 그 물 같다가 그러니까 무르다는 말이 아니라 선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노자 말에 상선약수라는 말이 있어요. 진짜 착한 사람은 물과 같다. 그래서 이제 그런 느낌으로 제가 이제 이 영화에서도 안성기 씨가 그 대사를 치는데, 이제 그런 감정으로 광주를 한번 다시 재조명해보는 식으로 해서 이번에 이제 만들었는데, 이번에 너무 이제 많은 협조들을, 안성기 씨도 예산 제작비가 그분 개런티밖에 안 돼요. 근데도 그 돈 조금 차비밖에 안 받고 사실 그냥 <laughs> 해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어떻게든 이번 가을에 이제 개봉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그 영화를 이제 보여주고 싶을 그런 생각입니다.
부활의 노래라는 작품은 어찌됐든 간에 제작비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5월 10일간의 항쟁을 많이 담아낼 수는 없었을 것이라고 좀 미루어 짐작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신문에 기사나는 것들을 이렇게 장면을 보여줘가지고 그때 당시 상황을 보여준 거라든가 5월 자료 사진들을 통해서 5월의 분위기를 전하고 있는 것도 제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영화 속에 보면 5월 항쟁의 그 기간의 중심 기간에 태일이죠. 윤상원 열사가 연설하는 장면이 있어요. 근데 이 연설 장면 듣고 있으면은 너무, 너무 진짜 멋지거든요. 근데 이 대사는 실제 윤상원 열사가 했던 그런 핵심적인 말에 조금 감독님이 뭔가 그 대사를 조금 만들어냈다고 저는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그 대사를 어떻게 쓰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그것이 이제 자료 그 죽음을 넘어 시대의 어둠을 넘어에서도 나오고 이제 그 자료에 나온 거 보고 실제로 윤상원 씨가 이제 도청에서 그런 연설을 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걸 이제 토대로 조금 뭐 약간 그대로 이제 각색을 한 건데, 그거에 대해서도 이번에 제가 서울에서 TBS에서 뭐 라디오에 나갔더니 그런 이야기를 하고 많은 사람들이 상당히 그 연설이 감동적이었다 그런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예, 그 박철민은 이제 중앙대 그 당시 이제 막 졸업하고 중앙대 다닐 때 좀 약간 운동권이었고 졸업하고 이제 연극하고 있는 걸 이제 누구 후배 소개 받아가지고 이제 처음으로 박철민 데뷔작이겠죠, 이제 우리 영화가. 그리고 이경영 씨는 그 당시에 이제 막 비 오는 날의 시초에 막 영화판에 들어서서 얼굴을 알리려고 할 때쯤 이제 이야기를 했더니 뭐 흔쾌히 해가지고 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주인공 김영건 씨라고 전혀 배우가 아닌 아마추어예요. 그 당시 경희대 체육과 학생이었는데 왜 했냐면은 그 실물 제가 이제 박관현 씨 얼굴은 못 봤지만 사진을 보니까 너무 닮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외모 때문에 사실은 그 캐스팅을 그 친구는 했어요. 그거 한 페이로 이제 끝났는데 닮았나요? 임낙현 씨? 예, 얼굴 형이 나는 비슷해가지고 예, 실제로 박관현 씨, 윤상원 씨하고 같이 들불 약을 임낙현 씨는 했으니까. 그랬고 우리 이제 박정미 여기 영화에서 이제 박지수 씨는 그 당시 CF 모델을 하고 있어서 어떻게 했나 모르겠는데 사진 보고 <laughs> 어떻게 했던 것 같고.
그 영화 속에 보면은 그 횃불의 이미지, 불의 이미지가 굉장히 조금 영화 전편을 지배하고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그것도 감독님이 영화를 많이 공부하신 영화 학도다운 그 어떤 제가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 불의 이미지는 감독님이 어떻게 조금
예. 그렇죠. 뭐 예상하다시피 뭔가 활활 타올라라는 그런 느낌으로 상징으로 이제 그걸 계속 썼는데 지금 보면 조금 너무 드러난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뭐 그 당시에는 이제 그게 우리 영화의 어떤 중요한 의미가 되겠다. 그 처음에 심우할 때 나중에도 그렇고 그 철기가 이제 도청 앞에서 연설하는 게 활활 타오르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 말을 편집해서 아니 그 검열해서 자르더라고요. 이게 또 데모하자는 말이냐 뭐 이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런 순환을 받던 그 대사기도 하죠. 한번 잘렸다가 다시 복원시킨 대사죠.
그 검열에서 잘려나간, 처음에 초창기 검열에서 잘려나간 장면 중에 그 태일이 이게 윤상원 열사의 이마에 총 맞는 장면 같은 경우도 당연히
예, 그렇죠. 연설하는 그 철기가 도청 앞에서 연설하는 장면, 그리고 태일이 아니 그 태일이 도청에서 뭐 총 맞아 죽는 거, 그 다음에 또 단식 투쟁하는 거, 그 단식 투쟁할 때 밥 억지로 먹이는 거 이런 거 다 잘랐었죠.
조금 이렇게 과도하다고 생각되는 장면들은 전부 다 이렇게 드러냈던 25분에 다 포함돼 가지고 거의 25분이 잘린 영화를 봤을 때는 뭐를 말하려고 하는지를 모를 정도로 잘라냈던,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영화 틀지 말라는 거죠, 그때는.
알겠습니다. 예, 91년에 개봉하려고 했을 때 그런 엄혹한 시절이 한국 영화사에 있었습니다. 검열을 당하고도 쉽게 이렇게 함부로 이렇게 반항하지 못하던 그런 시절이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검열이 거의 없어진 상황이죠. 예. 고증해 주신 임낙평 선생님 자리에 계시잖아요. 오늘 조금 한 말씀 좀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그 영화를 기획하기 위해서 제일 처음에 만났던 것이 아마 88년인가 9년인가 그때쯤 6월항정 바로 직후에 깜짝 놀랐습니다.
네, 89년에.
아직 그런 5.18이라고 하는 주제가 문화예술로 몇 편 우리 제야의 노래는 가능했지만은 영화로 나온 적은 없거든요. 그런데 내 친구야 보니까 그래서 굉장히 반가웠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근데 안타깝게 돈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런 능력이 없고 그래서 적극적으로 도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서 굉장히 안타까워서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렸죠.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때그때마다 저는 지켜봤습니다. 저는 무등극장에서 이렇게 그 영화가 상영이 되고 오늘 또 봤습니다만 저는 꼭 저의 스토리 같기도 하고 그래서 눈물을 흘리고 감명을 많이 받고 그랬는데 5.18 이후에 최초에 누군가 그렇게 시도를 하고 잘리면서 또 싸우고 그러다 보니까 그 뒤에 다른 영화를 만든 5.18 관련 그런 영화들이 탄생을 하고 이렇게 그렇게 하는 데 있어서 우리 이정국 감독께서 했던 역할이 아마 한국 영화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셨다 그런 생각도 좀 갖습니다. 앞으로 이제 더 제대로 된 작품 또 기대를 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정국 감독님께서 이 영화 찍을 때 32살, 33살 이 정도 됐었죠?
30년 전이니까 제가 24살이었나 34살이었나.
예, 예. 자, 어떤 33, 34 이 정도에 예, 그때는 피가 막 끓어올랐을 거예요.
<laughs> 34입니다.
그래서 아마 광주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안 될 정도의 어떤 그런 어떤 예, 마음이지 않았을까 싶고요.
예.
예.
우리 되게 궁금한 게 오랜만에 30년 만에 이 영화를 출연했다가 가족도 몰랐대요. 아니 가족들도 처음 아마 딸이 왔는데 아마 처음 본 것 같고 주변 사람들이 배우를 했다는 거 아무도 모른대요. 친구들도.
그래서 어떻게 봤는지 참 궁금해요.
젊은이들이 돈도 없지만 이 5.18을 진실만큼은 어떻게 영화에 잠깐이라도 담아서 해보겠다는 그런 의지가 너무나 강했어요. 그 정열, 그 의지. 그래서 그것 때문에 사실 저는 이제 서울에서 한참 서울 이제 그 CF 메인 광고에 많이 나갔고 오히려 그게 더 돈이 되는데 젊은 그 영화 그 청춘들이 그 의지가 너무나 강했고 너무나 정말 좋았고 그래서 사실은 거의 뭐 받지 않는 식으로 정말 했어요. 근데 이 영화를 너무나 정권 때문에 비밀리에 찍어야 했다는 그런 열악한 여건도 있었고요. 그리고 그 당시에 어떤 그런 진실과 마음, 심정의 세계를 많이 표현하고 싶었지만 그런 음악이나 어떤 이런 게 또 이런 카메라나 어떤 그 스텝 이런 것도 너무나 힘들었고요. 왜냐면 다 자기 사비로 해서 해야 했다는 어떤 그런 열악한 여건 때문에 그 시대성이 그랬기 때문에 다 이렇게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감독님은 이 5.18 주제를 최대한 어떻게 정말 최대한 살려서 해보겠다는 그런 의지는 강했지만 많은 제재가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거를 많이 표현을 못했고 담아내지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있는 이 영화가 이 정도만 해도 지금 다시 이렇게 새롭게 볼 수 있었던 것만 해도 정말 광주 분들한테 너무나 감사하고 정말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무튼.
지금 그 아들의 이름으로라고 하는 영화를 완성해서 며칠 전에 시사회를 가졌었죠. 그리고 감독님 이야기 하셨듯이 가을에 지금 개봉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들 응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감독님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좀 그렇지만 사실은 이제 저희 부활의 노래도 좀 젊은 세대한테 좀 많이 보여지길 바래요. 그래서 이제 그 26일부터 그 시내 198, 아니, 시내 광주 1980이라는 그 사이트가 이제 그 광주시하고 서울시하고 해가지고 있어요. 거기에서 온라인 상영을 26일부터 5일간 하거든요. 그래서 인터넷으로도 이 영화를 볼 수 있으니까 주변에 많이 홍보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